서울 잠실 주경기장을 뒤덮은 오색 빛깔의 물결. 뜨거운 함성 속에서 또 하나의 빛나는 별이 탄생했다. 지난 8월 21일 전 세계 K-팝 팬들의 시선이 집중된 2025 K월드 드림 어워즈 시상식. 수많은 톱스타들 사이에서 단 한 명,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이름이 호명됐다. 바로 가수 박지현이었다. 그가 베스트 트로트 아티스트 상이라는 트로트 부문 최고 영예를 거머쥐는 순간 주경기장은 뜨거운 감동의 도가니로 변했다. 트로트는 그저 옛 노래가 아니다. 흥과 한, 사랑과 이별의 정서를 담아 세대를 아우르는 K컬처의 한 축이다. 박지현은 그 무거운 왕관을 쓴 새로운 왕자였다. 시상자로 나선 선배 가수가 그의 이름을 부르자 관중석에서는 귀가 먹먹할 정도의 함성이 터져나왔다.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무대에 오른 박지현의 눈에는 이내 붉은 기가 감돌았다. 한 걸음 한 걸음 팬들의 사랑이 쌓인 계단을 오르는 그의 모습은 그 자체로 한 편의 드라마였다. 마이크를 잡은 그의 목소리는 벅찬 감정으로 살짝 떨렸다. 정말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첫 마디는 겸손함 그 자체였다. 그는 이 영광을 자신을 지지해준 모든 이들에게 돌렸다. 저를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어 그는 노래를 통해 많은 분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라고 약속했다. 그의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 한마디에 팬들은 뜨거운 박수와 함께 박지현을 연호했다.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그의 면모가 빛나는 순간이었다. 박지현의 가장 큰 무기는 다름 아닌 그의 목소리다. 폭발적인 고음과 감미로운 저음. 마치 한강의 물결처럼 잔잔히 흐르다 거대한 파도가 되어 몰아치는 그의 보컬은 듣는 이의 심금을 울린다. 그는 단순히 기교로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속 깊은 곳에서 끌어올린 감정을 소리로 표현하는 탁월한 능력을 가졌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 마치 삶의 희로애락을 모두 담아낸 듯한 그의 목소리에는 이야기가 담겨있다. 때로는 거친 파도처럼 격정적인 감정을 쏟아내고 때로는 잔잔한 호수처럼 평온한 위로를 건넨다. 이러한 감정 표현의 폭은 그가 가진 독보적인 강점이며 팬들이 그의 음악에 깊이 빠져드는 이유이기도 하다. 여기에 더해 그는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달리 평소에는 겸손하고 진솔한 모습으로 대중에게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받고 있다.
팬사인회나 방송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소탈한 모습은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이처럼 뛰어난 보컬 실력과 더불어 맑고 진실된 인성은 그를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만들었다. KWDA 시상식은 이러한 그의 보컬 실력과 인성이 빛을 발하는 완벽한 무대였다. 수상 소감을 마친 후 박지현은 자신의 히트곡인 가지마세요 무대를 선보였다. 잔잔한 도입부와 함께 그의 목소리가 퍼져나가자 거대한 공연장은 순식간에 고요해졌다. 이내 그의 감정이 고조되면서 멜로디는 절정으로 치달았고 관객들은 야광봉을 흔들며 열정적으로 환호했다. 마치 그의 목소리 하나에 모두가 조종당하는 듯한 마법 같은 순간이었다. 5,000명이 넘는 관객들은 한 마음이 되어 그의 노래를 따라 불렀고 무대와 객석 사이에는 거대한 감동의 교감이 흘렀다. 그날 밤 잠실은 박지현의 감성으로 가득 찼다. 글로벌 트로트의 새 지평을 열다. 박지현의 수상은 단순히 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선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도약을 의미한다. 과거 뽕짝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시절은 이미 저물었다. 미스터 트롯 시리즈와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의 성공이 트로트를 젊은 세대에게 친숙하게 만들었고 박지현은 그 흐름의 선두에 서서 K-트로트라는 새로운 지평을 활짝 열었다. 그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가 가진 깊은 한과 흥의 정서에 현대적인 멜로디와 트렌디한 사운드를 절묘하게 융합시킨다. 쿵짝거리는 단순한 리듬을 넘어선 세련된 편곡과 다채로운 보컬 테크닉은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파괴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는 놀라운 힘을 가졌다. 할머니와 손자가 한 목소리로 그의 노래를 따라 부르는 진풍경은 더 이상 낯선 풍경이 아니다. 국적을 초월한 보편적인 매력은 KWDA 시상식에서 극명하게 드러났다. K-팝 아이돌 팬들로 가득 찬 잠실 주경기장에서 그가 거둔 성공은 트로트가 이제 K컬처의 한류 주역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그의 수상은 트로트의 공식적인 글로벌 무대 데뷔를 선언한 것과 같으며 이는 곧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과 무한한 확장 가능성을 전 세계에 공표한 것이다. 전문가와 팬들의 극찬, 그리고 끝없는 노력. 전문가들은 그의 음악적 재능과 인성을 겸비한 강점을 높이 평가한다.
한 음악 평론가는 박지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깨면서도 그 본질을 잃지 않는 독특한 재능을 가졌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고 감동을 주는 힘이 있다고 극찬했다. 또한 그는 다양한 장르와의 컬래버레이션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다. 팝, 발라드, 힙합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은 그의 음악이 가진 확장 가능성을 보여준다. 이러한 시도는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허물고 새로운 팬층을 유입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KWDA 시상식은 박지현에게 단순한 수상이 아닌 글로벌 팬들과의 첫 공식적인 만남이자 소통의 장이었다. 시상식 현장에서 그의 노래를 처음 접한 해외 팬들은 SNS를 통해 트로트에 이런 매력이 있는지 몰랐다. 박지현의 목소리에 완전히 매료됐다는 반응을 쏟아냈다. 이는 그의 음악이 언어의 장벽을 넘어 감정으로 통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례적으로 KWDA 시상식 후 그의 이름과 수상 소식은 주요 해외 트렌드 검색어 순위에 올랐으며 박지현 트로트라는 키워드가 전 세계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앞으로 그의 음악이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된다. 박지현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 한국의 정서와 감성을 이해하고 싶어하는 전 세계 팬들에게 새로운 문화적 연결고리를 제공하고 있다. 이는 마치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가 세계인의 공감을 얻었던 것처럼 그의 트로트가 K뮤직의 새로운 한류를 이끌어갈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한다. 박지현의 성공은 단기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연습, 그리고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에서 비롯된 결과다. 그는 늘 무대에서 내려온 후에도 팬들의 응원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며 소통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그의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더욱 굳건한 팬덤을 형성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이번 KWDA 수상은 박지현의 미래에 대한 밝은 청사진을 제시한다. 그는 이미 국내 정상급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했지만 이제는 글로벌 무대로의 힘찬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그의 감성적인 보컬과 진심이 담긴 음악은 한국